설치할 때는 꼭 누전 차단기에 내리고 <laughs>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약간
그냥 차단기 안 내리고 그냥 하다가 한번 확 나가지고 많이 놀랬어요.
다, 다치셔가지고 지금 회복이 좀 되셨는데 이게 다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EPI 전기차 충전기입니다. 저는 지금 대구 달성군에 저희 EPI 충전기를 구매해 주신 고객님을 만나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옆에 나와 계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달성군 농공에서 건축업을 하고 있는 테슬라 요번에 구입했고 EPI 충전기로 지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니까 지금 테슬라 모델 Y를 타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테슬라 모델 Y를 구매하시면서 같이 저희 전기차 충전기를 구매한 걸로 들었는데 지금 얼마 정도 운행하셨고 얼마 정도 충전기를 설치하셔서 사용하셨는지요?
예. 지금 한 삼 개월째 한 만 킬로 탔습니다.
예, 삼 처음 전기차도 타보시고 처음 충전도 이렇게 해보셨는데 그동안 삼 개월간의 경험이 뭐 간단하게 축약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좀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어, 경제적이고 어, 편하고 <laughs> 다 좋습니다.
예, 네, 예. 일단 전기차라는 부분에서 전기로 충전을 해서 가기 때문에 요금이 내연기관보다는 훨씬 저렴하잖아요.
예.
예. 일단 이렇게 지금 이제 집에다가 충전기를 설치를 해 두셨기 때문에 너무 이제 편하죠.
예.
따로 주유소 한번 안, 찾으러 안 가도 되고 여기서 이제 바로 충전해 두면 아침에 백 퍼센트 다 되어 있고 그러니까 너무 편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일단은 편한 것도 편하지만 일단은 너무너무 경제적입니다.
예. 아, 너무 경제성에서 너무 만족을 하시는군요.
<laughs> 예, 예.
사람들이 제일 전기차를 타면서 느끼는 부분들이 경제성, 그리고 뭐 정숙성 그런 것들 있는데, 전기차는 사실 이제 타보신 분들은 처음에도 조금 두려움이 있으, 있으셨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훨씬 더 좋다는 걸 좀 느끼시지 않으세요?
예, 이제는 그런 데서 완전 해방됐습니다.
네, 예, 음, 예,
처음에는 어, 이것도 보려고 저것도 보려고 해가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요즘은 뭐.
예, 예. 저희 충전기를 이렇게 직접 구매해 주셔가지고 설치를 하셨던데, 어, 설치를 직접 하신 겁니까?
예. 예.
예. 지금 어떻게 설치를 하셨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솔직히 어, 여기 제품 구입하면은 사용 방법, 설치, 요령 뭐 다 나와 있으니까 어지간한 전기의 기본 지식이 있으면은 충분히 자가 설치 가능하다.
네.
그래서 지금 또 사용하니까 아무 탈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설치할 수 있던 이유가 별도의 이제 레스토랑을 이렇게 운영하시던 전기가 있어 가지고 그걸로 사용하셨는데, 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그냥 주택용 전기만 들어와 있다고 하시면은 신규로 전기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칠 킬로미터.
네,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별도의 또 한전 불입금이 들어가고 한전의 서류를 제출해야 함에 있어서, 그리고 전기공사 면허 업체가 진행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예. 예.
근데 이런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력만 충분하다면 이제 사장님처럼 이제 자가 설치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전기를 잘 이용하셔가지고 잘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설치하시면서 이게 전기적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 잠깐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설치할 때는 꼭 누전 차단기에 내리고 <laughs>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까
그냥 차단기 안 내리고 그냥 하다가 한번 스파크 나가지고 어, 많이 놀랬어.
아까 사장님께서 잠깐 전기차 충전기 자가 설치하면서 이슈가 있었던 부분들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는 이제 상가니까 삼상 사선식 전기가 들어와 있는데 거기 전기차 충전기를 물리시면서 메인 배전 차단기를 내리시지 않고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어. <laughs>
그러면 활선 상태에서 작업을 했는데 전기 전문가가 아니라면 활선 상태에서 절대 작업하면 안 됩니다. 전문가라도 웬만하면 다 내리고 해야 되지만 부득이한 상황들이 한 번씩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들을 제외하고는 반드시 내리고 하-, 작업하는 게 맞고, 그걸로 인해서 아까 이렇게 손 보여주시면 정말 다른 분들한테 좀 이렇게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다, 다치셔가지고 지금 회복이 좀 되셨는데 이게 다치셨습니다.
응, 예.
네, 다른 분들은 전기에 지식이 없다면 그냥 저희 이피아이로 연락 주세요. 저희 잘 설치를 잘 해드리니까요.
그렇지.
네, 예, 맞아요.
그게 제일 안전하고.
이거 몇십만 원 아끼자고 맞죠? 이렇게 다 다치는 것보다는 예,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맞아.
그리고 사장님께서는 지금 이 충전기를 사용하실 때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나요? 카드를 대시고 사용하시나요?
네, 카드.
카드 대시고.
예,
이 충전기는 사용 방법이 두 가지로 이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누가 와서 쉽게 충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카드 안 대고 바로 충전할 수 있게끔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 근데, 예, 근데 또, 저, 예, 처음이니까 안전하게 하는 게 좋다.
알고는 계시죠? 기능에. 예, 예. 아무래도 외부에 있고. 예. 예.
<laughs>
<laughs> 테슬라 이제 저희 EPI 충전기로 한번 충전하는 모습 지금 백 퍼센트입니까?
네, 지금 배부릅니다.
아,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형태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테슬라는 이 완속 젠드가 있죠. 요거는 이제 테슬라 처음에 구매하시게 되면은 지급해주는 무상 지급품.
예,
음, 요렇게 젠드를 연결하셔가지고 테슬라는 여기 있죠. 예, 요렇게 터치.
이렇게.
예, 예, 딱 이제 꽂아서 사용하는 걸로. 예. 지금 백 퍼센트니까 그냥 이제 꽂지는 않는 거고 하는 모습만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예,
<laughs> 예, 예.
예,
예, 이, 이건 괜찮네요. 살짝 터치만 해도 알아서 반응을 하니까.
예,
지금은 이렇게 캐노피 천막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셔가지고 방수에 대한 걱정은 없겠습니다.
예, 예.
네, 뭐 부연 설명으로 좀 드리면 이제 차량이나 충전기나 방수 기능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없으셔도 이렇게 사용하신 데는 크게 문제 없으세요.
예,
근데 이제 비 오면 불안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또 해두신 거고, 차량 관리 측면에서도 이렇게 해두시면은 예, 아무래도 낫죠.
예, 예, 아무래도, 예.
오늘 뭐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달성군에 나와가지고 고객님하고 이렇게 인터뷰 나눠봤는데, 마지막으로 고객님 한마디, 다른 분들이 이제 영상을 이렇게 볼 텐데 EPI 충전기하고 뭐 테슬라 모델Y 전기차 전반적인 부분에서 뭐 마-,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전기차 구매하신 분, 어, 충전기는 EPI 제가 써보니까, 어, 너무너무 편하고, 고장 없고, 현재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가-, 감사합니다. 예.